안을 검토해본 결과 분양 단가가 너무 높습니다. 땅값이 그닥 비싼 것도 아니고 자재비를 다 계산해봐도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입니다.
이런 말 어떻게 들을지 모르겠지만 분양 단가는 민 팀장이 상관할 일이 아니야. 설계나 자재 문제는 민 팀장 의견에 따르겠지만 그 밖의 일들은 전문가들이 따로 있어.
하지만
그만. 나는 장사꾼이. 자선사업하려고 새벽부터 나와서 이 짓거리 하는 줄 아나? 다 돈 벌자고 하는 일인데 너무 빡빡하게 굴면 서로가 힘들어져.
어, 조카! 어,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. 조카 없으니까 심심해서 죽는 줄 알았어. 이제 앞으로는 어디 가지 마. 알았지?
예, 그럴게요.
잘 댕겨왔어? 아유, 근데 얼굴이 왜 이렇게 까칠이야? 밤새 남편 너무 볶아친 거 아니야? 볼살이 쭉 빠져왔네.
이거 무겁지? 이 층에 갖다 놓을게.
고모, 고모, 고모.
아휴, 팔 푼이 반 푼이 둘이 만나서 합이 십삼 푼이 잘도 논다.
잘 다녀왔습니다, 어머니.
그래. 근데 규빈이는 어쩌고 너 혼자 와?
저 데려다주고 회사로 갔어요. 회사가 바쁜가 봐요.
세상에나 피곤할 텐데 눈도 못 붙이고. 아니 어째? 어떡하든 이번 달에는 제깍 애 들어줄 생각해. 이러다가 애모 우리 아들 잡겠다. 네 어머니 한 번 하면 돈 내니?
네, 어머니.
올라와서 옷 갈아입고 내 머리 좀 만져줘. 나 친구 만나러 갈 거니까.
예, 그럴게요.
아, 참. 저기 오늘 친정아빠랑 전화통화 안 했어?
아니요. 뭐, 또 무슨 일 있으세요?
무슨 일은 무슨. 갑자기 생각나서 안부 물어보는 거지. 아, 올라가봐.
예.
어쩌다 거기서 마주쳐서 내가 못 살아. 보나마나 안사돈한테 죄다 불었을 텐데. 아우 쪽팔려. 아우 쪽팔려. 아우 쪽팔려.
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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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이, 좀.
아이,
어허, 저 도대체 또 어딜 가자는 거냐? 어제 종일 붙어 있어 놓고는. 아,
명색에 신혼여행까지 다녀왔는데 그 증거는 남겨놔야죠.
신혼여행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누구 만날까 봐 그냥 다리가 후달려 죽겠구만.
얼른 따라오기나 해요. 나도 예약 손님 밀려서 바빠요.
아, 나 진짜. 아, 야, 야.
요쪽을 살려서 말아야지. 이렇게 좀 이렇게 옷도 올라오게.
네.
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어 그냥. 거기도 살려갖고 제대로 말고 있는 거야 지금?
네.
줘봐. 그거 하나 못 맞히니? 요 끝을 살짝 내려줘야 좀 섹시해 보이지. 좀 이쪽보다 이쪽이 좀 약한 것 같지 않니? 화사해 보이게 좀.
괜찮으세요?
지금 아이샤도우 색깔하고 지금 안 맞잖아. 여기단 핑크가 더 잘 어울리지. 색깔 하나 못 맞추고 도대체 뭘 했다는 거야 도대체.
이 커플링으로 보여주실래요?
네.
야, 커플링이라니? 나 반지 같은 거 안 껴. 살려면 너나 사. 내가 구슬 이따만한 걸로 사줄 테니까.
싫어요. 작은 실반지라도 교빈 씨랑 나눠 갖고 싶단 말이에요. 이거 이니셜까지 새겨주실 수 있죠?
네, 그럼요. 바로 해드릴 수 있습니다.
저, 그럼 제이에스라고 새겨주세요.
네.
야, 제이에스는 또 뭐야?
뭐긴 뭐예요. 정교빈과 신혜리 약자죠. 나 만날 때 꼭 끼고 와야 돼요.
아예 개 목걸이를 걸어놓지? 하여간 여자들 다이아 좋아하는 건 알아줘야 된다니까. 나랑 헤어지면은 저 다이아만 쏙 빼먹겠다. 그거냐?
헤어지긴 왜 헤어져요? 나 교빈 씨랑 백년 해로하고 내 손으로 장례식까지 치러줄 건데요.
끔찍하다. 팔십 먹은 할머니랑 바람필 생각하니. 너랑 나 사이에 자식놈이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늙어서까지 만날 이유가 있어? 다 이것도 한철 장사지.
글쎄요. 근데 왠지 만나게 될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요. 내가 너무 늦었죠? 예약 손님 차례대로 드려보네요.
아, 저 실장님, 아까부터 손님이 기다리고 계시는데요. 아버지라고.
죄송한데 지금 많이 바쁜 시간이라
어, 그래 그래. 아유, 시간 많이 안 빼서. 강재랑 이런 얘기 들었다. 네 입장에선 당연히 그럴 수 있겠지. 아, 유학까지 갔다가 성공해서 돌아왔는데 강재 같은 놈이 눈에 들어오겠어. 아버진 네 마음 충분히 이해한다.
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고요.
여기 올 때 많이 망설였다. 네가 반가워 안 할 것 같아서. 아, 근데 넌 내 딸이잖니. 부녀 사이에 아, 못할 얘기가 어딨어. 아니, 저기 이거 네가 받아줬으면 좋겠다.
이게 뭐예요?
반지야. 내가 은재 엄마랑 결혼할 때 끼워준 반지야. 이거 너한테 주고 싶어서.
저 이런 거 받을 수 없어요. 저랑 강재 오빠는 이미.
날 위해서 한 번만 다시 생각해 줄 수 없니? 이 아버지를 위해서 말이야. 바쁘다니까 이만 간다. 대답은 천천히 해줘도 돼.
은재는 뭐하고 논산댁에 빨래 들고 내려와?
아유, 피곤한지 기운이 하나도 없네요. 내가 빨아준다고 달라고 했어요. 아, 세탁기 돌릴 때 같이 넣지 뭐.
세상에, 나이가 몇 갠데 집 빨래를 남한테 맡겨? 참, 아줌마 있다고 온이열 개팔자 났구만.
아유, 오늘은 그냥 놔두세요, 사모님. 무슨 일인지 말도 않고 웃도 않고 꼼짝 않고 앉아서 그냥 계속 딴 생각만 하네요.
하루 놀다 보니 더 놀고 싶어져서 그런 거 아니야? 그래서 여자는 바깥으로 놀면 쓸데없이 바람이 든다는 거야. 나 음악회 있어서 나갔다 올게.
네, 댕기오세요, 사모님. 아유, 참, 음악회는 무슨 노래방 가시면서 딴소리네. 바람은 사모님만큼 들기 어렵죠. 암요.
애린이? 나야.
왜 그렇게 힘이 없어? 어디 아프니?
아니야, 좀 피곤해서.
컨디션도 안 좋은 애한테 이런 말해서 그런데 너도 알아야 할 것 같아서. 어쨌든 너랑 난 친구잖아.
무슨 일인데?
나 방금 주얼리샵 갔다 네 남편 만났어. 어떤 여자랑 같이 반지 맞추고 있더라. 내 눈엔 보통 사이가 아닌 것 같던데 이쯤 하면 뭔가 있는 게 확실한 거 아니야?
정말 교빈 씨가 맞아?
내가 확실치도 않은데 너한테 이런 전화 하겠니? 마음이 너무 찜찜해서 말 안 할 수가 없었어. 이렇게라도 전했으니까 그래도 좀 후련하다. 그럼 쉬어. 내 도움 필요하면 언제든 전화하고.
애리?